어머, 처음으로 거부하네? 진짜 별로야? 안 먹어? 처음이야, 거부한 거. 헉, 어머머머, 맛이 없어? 깎아? 응? 그럼 깎아줄까? 어, 계란찜. 아, 이거 아니야. 깎아? 에이. 왜, 화났어? 이거 깎간대? 오늘 새로 산 거야. 새로 산 건데? 그럼 다른 거? 그것도 과자인데? 이거 과자야, 이거. 새로 산 거야, 큰 거. 그럼 먹던 거 줄까? 기다려. 어디가? 그거 과자야. 이번에 새로 산 거 큰 거. 그럼 깎아? 깎아, 작은 거 깎아? 뭐야, 먹고 있어? 작은 거? 그럼 작은 거 해, 차윤이. 작은 거 할 거야? 원래 먹던 거? 작은 거 먹어. 이것도 과자인데.